이 번 좌표 평균 세 점. 네. A, B, C와 원점으로 이루어진 사다리꼴 A, O, B, C의 넓이를 직선 Y는 에이엑스가 이등분한다. A의 값을 구하라. 이등분을 하면은 넓이가 반이면 되잖아? A, O, B, C의 넓이는 얼마냐? 여기가 위가 사, 높이도 사, 여기는 육이니까 넓이가 우선 사 더하기 육 곱하기 사 곱하기 이분의 일 하면 얼마지? 이십?
네.
음, 이십이네. 그럼 반이 되면 십이 돼야 되니까 여기는 여기가 여기에 뭐 육을 대면 육 에이네. 그러면 육 곱하기 육 에이 곱하기 이분의 일이 얼마 돼야 돼?
이십.
십이 돼야 되지? 반이니까.
아,
네. 그러면 A는
어, 십팔 분.
약분 삼, 음, 십팔 분의 십이니까 구분의 오.
구분의 오.
이렇게 A 값을 구분의 오. 다음.